할렐루야. 한 주의 시작을 주님 앞에서 말씀과 또 기도로 시작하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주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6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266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6장입니다. 266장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요한복음 4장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신 내용이 그 전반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이 필요해서 우물을 찾아왔던 이 사마리아 여인, 그녀는 그곳에서 참되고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처음 그녀는 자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물이라고 생각뿐이었지만 예수님을 통하여서 자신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잠시 이 육신의 갈증을 없애주는 물이 아니라 영원히 영혼의 갈증을 없애주는 생수, 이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그 선물을 주실 수 있는 메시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자신을 메시아로서 드러내셨을 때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였고 그 즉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메시아로 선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주신 선물은 더 이상 우물로 이 물을 길러 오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메시아이신 주님께서 주신 선물, 그것은 영혼의 구원이고 영생이며 진정한 주님을 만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27절부터는 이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이후의 상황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는 이 제자들이 돌아오는 것으로 자연스럽게 중단되었습니다. 27절에 기록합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임을 알리셨을 때 음식을 구하러 동네로 돌아갔던 제자들이 돌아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여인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시는 것을 보고 이상히 여겼다라고 기록합니다. 왜냐? 당시 이스라엘 문화는 이 공공연한 장소에서 랍비가 여자들과 대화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고, 더구나 예수님께서 대화하고 있는 상대는 유대인들이 멸시하던 사마리아인이었다라는 것이죠. 아마도 제자들은 자기들끼리 수군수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직접 묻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28절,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여기서 이제 여인이 사람들에게 이르되라고 기록하는데, 이르다라는 동사는 헬라어로 레고라는 동사인데, 이 레고에는 선언하듯이 말하다, 명령하듯이 말하다와 같이 아주 명확하고 똑부러지게 말한다라는 뉘앙스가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한다는 것이 그냥 이렇게 조용히 얼버무리고 읊조리는 것이 아니라 선언하듯이 아주 당당하게 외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필요에 의하여서 어쩔 수 없이 물을 기르러 우물로 왔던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우물을 떠났습니다. 사람들을 피해서 움직였던 이 사람이 이제는 먼저 다른 사람들을 찾아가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의 과거의 이 모든 행위를 면밀히 다 통찰하시는 분이 있다. 이분이 진정 그리스도가 아니겠느냐라면서 와서 보라라는 확신에 찬 말을 합니다. 직접 가서 예수님 만나보면 당신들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여인이 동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말한 이 내가 행한 모든 일, 이것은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 그리고 허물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것을 말하는 것이 참으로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순간 그 부끄러운 과거와 그 허물이 더 이상 그녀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여인은 그 매인 것에서 풀려나게 되어 더 이상 부끄럽지도 않고 담대하게 자신의 상황을 알릴 수 있도록 변화된 것입니다. 과거 혹은 현재 감추고 싶은 아픔이나 허물이 있으십니까? 허물과 죄를 감추려거나 숨기려 하면 그 허물과 죄는 오히려 더욱 힘이 생겨서 나에게 더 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물과 죄는 고백하는 순간 힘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과거에 부끄럽고 창피한 일들도 시간이 지나면 평안하게 웃으면서 얘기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것으로부터 자유하여졌기 때문이지요. 이것을 적용해 보면 우리가 주님께 나의 허물과 죄를 고백할 때 주님께서는 그것으로 인하여 나를 낙인 찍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모든 허물과 잘못들, 실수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재료로 오히려 더 변하게 하셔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그 자유로 하여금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전도자로 만드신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아주 유창하거나 아주 설득력 있는 논리로 전도를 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말하면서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초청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30절 말씀을 보면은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실제로 예수님께 나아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31절부터 38절을 보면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시장하실까봐 먹을 것을 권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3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양식이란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후 요한복음 6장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이 하나님의 뜻, 바로 예수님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35절 말씀에도 기록합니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인들을 혼혈민족이라고 차별하면서 귀중하게 여기지 않았고 존중히 여기지 않았고 그 사마리아 땅을 은혜를 받을 수 없는 곳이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눈에는 이 사마리아인들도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었으며 그 사마리아 땅은 추수할 장소이고 바로 거두어야 할 시기였던 것입니다.
씨앗을 뿌린 농부가 기쁜 추수의 때를 맞이하듯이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여인을 통하여서 그 동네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는 그 풍성한 영적인 추수를 육의 양식보다도 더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지역의 추수는 후에 사도행전 8장에 보면은 더 큰 추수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8장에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복음을 전파하는데 그 사도행전 8장 8절 말씀을 보면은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사람이 참된 주인, 복음을 만나면 복음이 가진 힘으로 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복음이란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힘들고 지쳐도 다시 새로운 힘을 얻는 큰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기쁨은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모두 함께 즐거워하는 진정한 참 기쁨입니다. 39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이 사마리아 여인은 율법교사도 아니었고 레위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왜 메시아인가, 왜 그리스도인가 논리적으로 설명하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개인적인 만남을 동네 사람들에게 알렸을 뿐입니다. 그런데 전과 다르게 변화된 그녀의 모습, 그리고 그녀의 감격에 겨운 생생한 감동의 고백이 동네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복음의 힘을, 복음의 핵심이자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바로 알고 믿으며 예수님으로 인하여 변화할 때, 변화하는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다른 이들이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즉, 우리의 변화가 곧 전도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진 사명, 의무는 복음을 전하는 것, 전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전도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무조건 그냥 손 붙잡고 교회 문턱에 들어오게 하는 것이 전도입니까? 물론 그것도 전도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하고 이루어야 할 알맹이 꽉 찬 진짜 배기 전도는 내가 복음의 힘으로 먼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 변화된 삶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복음의 힘을 보여주는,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는 광고판이 되고 복음을 믿고 따라야 할 증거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변화된 삶, 그 변화의 시작은 어디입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진실로, 진실하게 내가 믿는 것입니다.
이 단계를 도식화한다면 결국 이 전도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믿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믿는 것을 진실하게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전도는 내가 믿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물동이를 버려두고 들어갈 만큼, 동네로 들어갈 만큼 내가 믿고 있는 것을 진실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진실된 믿음, 진실된 변화, 진실된 전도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곧 전도자, 구도자의 삶을 사는 것이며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나를 위한 삶이 아닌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사는 것임을 오늘의 삶 가운데에서 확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하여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참되심을, 하나님 나라를 한 뼘 더 확장시켜 나가는 우리의 오늘의 삶이 되기를, 오늘 이번 한 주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나는 내가 믿는 대로 살아가는가? 내가 믿는 대로 변화하는가? 믿는 대로 전도하고 있는가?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이 변화는 그녀가 예수님을 만나고 대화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시작이 되었고, 그녀는 그 믿음을 즉각적인 변화와 전도로 그 능력을 증명하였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이 사마리아 여인을 변화시킨 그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길 소원합니다. 주님을 바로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주님으로 믿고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가치관들 다 내려놓고 이 세상에 발 딛고 살아가는 평생 동안 우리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보여지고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추수에 참여하는 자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 진실한 믿음을 구하시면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힘, 주님의 믿음의 꿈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변화되는 그 삶의 힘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마리아 여인이 주님을 만나고 그냥 정말 진실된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을 때 다른 모든 이들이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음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의 가운데도 주님께서 역사하셨던, 사마리아에게 역사하셨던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도 풍성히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먼저 주님을 바로 알고 주님에 따라서 변화되며 아버지 그 진실된 믿음을 정말 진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옵소서.
아버지 더욱더 혼탁하여지고 모든 것이 다 가하다고 얘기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오직 진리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을 우리가 앞세우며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전하며 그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품어주며 상처를 치유하고 아버지 덮어주고 회복시키게 하는 참된 주님의 창조의 그 원형을 회복하게 하는 놀라운 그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옵소서. 진실되게 믿게 하시고 그 믿는 대로 변화되게 하시고 그 변화된 삶으로 통하여서 복음의 능력이 확장되어 갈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흔들릴 때마다 아플 때마다 아버지 주님께서 더욱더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더욱더 충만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마음속 깊숙이 더 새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분뿐이 없습니다. 주님 한 분뿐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왕 되신 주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위한 삶 살아가는 충성된 종으로, 충성된 추수꾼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주님을 만나는 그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 그 뜻 따라서 행하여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추수에 동참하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나의 삶으로 주님을 노래하며 주님을 보여주며 주님의 추수에 우리의 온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온 세상이 주님을 구주로 만나게 한 복음의 통로된 삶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많은 높고 낮음 또 굽이굽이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주님 특별히 어려움을 겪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한없는 은혜 더욱 풍성하게 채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그 살아계심을 그 가운데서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그래야 더욱더 진실한 믿음으로 거듭나고 빚어져 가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또 한 주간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늘 기억하고 보여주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